네, 인사 담당자 마음에 불을 지르는 완성형 신입사원을 찾아라. 인사불성. 안녕하세요, 박명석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실 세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성우 부장님, 손성길 실장님, 김효진 책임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세 분 앞에서 뭐 이런 얘기 하긴 좀 그렇지만 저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요즘 좀 피하고 싶은 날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음,
예전에는 정말 기다렸던 날들인데 요즘 좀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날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뭐 크리스마스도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연말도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뭐 그랬어요.
음, 음.
네, 세 분은 혹시 그런 날 없으신가요?
저는 일요일 9시가 제일 싫어요.
일요일 9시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월요일이 다가온다는 <laughs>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아, 맞아요. 일요일을 피하고 싶으시군요.
네, 네.
월요병.
일요일에 일을 하다 보면은 월요병을 극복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요일에 일을 왜 하나요? 일요일이라서 일을 하는 날인가요?
일요일이더라도 월요일처럼 일을 하면 병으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아, 월요병을 극복하는 방법이?
아, 그럼요. 일요일도 일을 하면 됩니다.
아, 일요일도 일을 하시나 봐요, 그러면.
그럼요.
실장님은 계속 출근하실 거예요, 평생.
<laughs> 어떤 일 하세요, 일요일에는?
카페에서 책 보다가 그때 이제 모든 폴더 정리나 이런 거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아,
음,
일주일 동안 밀렸던 거 매일 보고 삭제하고.
그래요?
어,
그럼 뭐 직장 관련해서는 피하고 싶은 날이 없으시겠어요? 그렇죠?
그런 일을 하러 간다라기보다는 그냥 평소에도 계속 일을 하는 느낌으로 있으면은 구분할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알겠습니다. 괜한 질문을 제가 드린 것 같은데 <laughs> 부장님 혹시 피하고 싶은 날 있으세요?
저는 피하고 싶은 날은 없고요.
네.
항상 기다리고 싶은 날들만 많습니다.
오,
기다리고 싶은 날.
그 빨간 날들을 전 제일 좋아하고요.
아, 또 반대로 또 빨간 날들을
음, 음,
네, 네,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시는군요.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 다른데 사실 오늘은 다음 주에 또 특별한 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음.
음.
오늘 얘기할 주제가 바로 다음 주 그날인데요. 자, 이번 주 주제 보여주시죠.
어우, 우리 명석이 아니야. 아유, 우리 명석이 참 똘똘하게도 생겼네. 커서 뭐가 될까? 아나운서가 될까? 축구 선수가 될까? 아니야, MC 될 것 같다. 그래, 한번 MC가 되라.
우걱, 우걱, 우걱.
오, 명석이 살찐 거 봐라.
우걱, 우걱, 우걱. 네. 아, 우걱, 우걱, 우걱.
너 그러다가 굴러다니겠다.
네.
응?
아니에요. 엄마가 이거 다 키로 간다 그랬어요.
그래, 엄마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키로 안 가고 살만 쪄.
아우, 우걱. 네. 아우,
그러니까 그만 먹어.
아, 왜 그러세요?
명석이는 반에서 1등 하니?
네? 아니, 뭐 1등은, 1등까지는 아니고 그냥 열 손가락 안에 들어요.
어머, 우리 성길이는 1등 했는데.
네? 왜요, 그래서?
아니야, 명석아. 1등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우리 성길이는 1등 했네?
왜 말하는 거예요, 나한테?
그래, 명석아 이제 취업해야지.
저 이번에 입학했는데요?
그래서 어디에 취업할 거니?
아니, 이번에 입학했다니까요.
아이, 안 돼. 요새는 그 1학년 들어가자마자 바로 시작을 해야 돼.
그래요?
빨리 취업 준비를 해야지.
아, 뭐, 천천히 한번 알아볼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요즘 애들은 너무 눈높이가 높아. 눈높이를 좀만, 아니, 더 많이 낮추자, 응?
네?
오, 명석이 이번에 취업했다며?
아, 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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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어디 들어갔냐?
예? 아이, 그냥 뭐 작은 데 들어갔어요.
아, 그래. 거기 연봉은 얼마나 준다 그랬어?
아, 연봉 알아서 뭐 하시게요? 예.
알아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조언을 해주려고 하는 거지.
네.
복지는 괜찮아?
아, 뭐 그런 것까지 관심을 갖고 그러세요. 예.
그래, 관심을 가져주는 게 좋은 거고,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니?
네.
이제 취업했으니까 결혼도 해야지, 그치?
예. 아이, 무슨 벌써 또 결혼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이.
미리미리 준비해야 돼. 결혼도 해야 되고. 너 애는 몇 명 낳을 거냐?
아니, 무슨, 아, 뭐, 애까지 가요. 아, 진짜.
아, 넌 이렇게 어른 말을 들어야 된다니까. 너 들어가자마자 결혼하고 애는 기본적으로 3명은 낳아야 돼.
네.
다둥이 아빠가 돼야지 정부에서 지원도 해줘요.
아유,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또 놓치지 말아야 될 거는 연금 꼭 들어야 된다.
네?
이게 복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들어야 돼요.
아우, 진짜, 아우. 아우, 네, 다들 뭐 이제 연기 프로가 되신 것 같아요.
음,
<laughs> 너무 잘하셨는데, 근데 사실 이런 상황들을 명절이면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진짜 생활 속의 연기가 나오신 게 아닌가 하는데, 사실 대학교 전까지는 주로 공부 얘기를 많이 듣는데, 대학교부터는 이제 진짜로 그 취업 얘기 진짜 듣거든요.
맞아요. 음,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많이 듣거든요.
음.
그 직장인이 돼도 근데 잔소리를 좀 들으세요? 어떠세요?
잔소리가 단계별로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단계별로요?
<laughs>
지금은 현재 어떤 단계에 속해 계신가요?
어, 이제는 한 단계가 좀 저는 넘어갔잖아요. 결혼을 이제 준비하니까.
아, 네.
그전까지는 이제 결혼에 대한 잔소리를 많이 하셨다 하면 이제는 다른 단계의 잔소리가 시작되지 않을까.
아, 아직 겪어보시지 못한.
네, 네, 네. 아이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고, 네.
어, 어떻던가요? 결혼을 이제 하고 나면.
근데 제 주변 지인분들이 좀 그 우리 책임님 말씀하신 것처럼 잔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더라고요.
음, 음,
보통 명절 때가 되면은 그 부모님들께서 그 결혼에 대한 뭐 잔소리라기보다는 아예 선을 봐라.
네.
그래서 제 주변
음,
손을 봐라.
친한 지인은 명절 때마다 추석이면 추석, 설날이면 설날 항상 한 번 또는 두 번의 선을 명절 때 꼭 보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명절 때 다들 뭐 어디 가고 이럴 것 같잖아요.
어,
가족끼리 모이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또 그런 결혼 적정기에 찬 분들은
네.
음,
정말 시간이 <laughs> 많더라고요.
아, 오히려 이게 찬스군요.
네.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명절 때 오히려 더 뭐 소개팅은 소개팅, 예,
음,
음,
선도 선 이렇게 많이 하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음,
그래서 그 지인분은 결국엔 한 5년 정도의 그런 뭐 잔소리보다 더 심한 그런 선을 실행한 끝에 결혼을 하긴 했는데
어, 네. 어,
어,
그 결혼을 선으로 봐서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직장 동료분과 같이 <laughs>
네.
아, 다행히 해피엔딩이네요.
결혼해가지고 네, 지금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실장님은 혹시 뭐 잔소리 들어보셨나요?
네. 이제 나가서 왜 집에만 있다 보니까 나가서 애들하고 좀 놀아줬으면
음,
음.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왜냐하면 그 고향에 내려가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런지 집에서는 안 그러는데 계속 누워 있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laughs> 집에서는 진짜 안 그러세요?
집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집에서는 뭐라도 하려고 하는데
집에서는 그럼, 오,
음,
고향에만 내려가면 제가 애기가 된 것 같고,
음,
어,
부모님 계시고 이러니까.
네, 부모님이 계시고 하니까 그래서 그때는 마음이 편안해져서 계속 누워 있으니까 잔소리가 애들하고 좀 나가서 평소처럼 잘 놀아주세요.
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이제 잔소리 아닌 <laughs> 잔소리가 되는 거죠.
아, <laughs> 어.
음,
그러면 명절 스트레스 같은 거를 사실 잔소리 때문에 많이 느낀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실장님은 뭐 그렇게 명절 스트레스는 없으시겠어요? 가서 누워만 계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저도 근데 누워 있는데 저도 상대적인 스트레스가 저희 형이 한 명
네,
음,
있는데 결혼을 늦게 했어요.
네,
음,
근데 명절 때 오면 서로 불문율처럼
음,
네.
얘기는 안 합니다.
음,
결혼을 언제 할 거야? 왜냐하면 스트레스인 걸 아니까.
음,
음,
음.
저는 그걸 지켜보는 게 스트레스더라고요.
음.
음,
아,
얘기를 못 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얘기를 못 하는데 부모님이 스트레스 받을 걸 아니까 그게 이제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얘기를 꺼내서 자, 제가 지금부터 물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공개적으로.
<laughs> 어,
다 이제 문제를 안고 서로 끙끙대지 말고,
음,
어,
자, 아직 올해 계획 없으시죠? 저희 형한테 물어보면 그래, 없어, 묻지 마. 그럼 들으셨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다음부터 이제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근데
어,
음,
옆에서 보는 게 스트레스였습니다. 지금은 결혼해서 아주 잘 살고 있는데
아,
음,
괜한 걱정이셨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은 명절 때문에 스트레스는 없고요. 근데 명절 그 전후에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네, 음,
어,
왜냐면 그 명절 동안 이제 보통 길게 쉬기 때문에 그 전까지 업무를 끝내놔야 되거든요.
네,
특히나 또 저는 지금 이제 그 외국 쪽이랑 많이 일을 하고 있는데 외국 쪽은 우리는 이제 추석과 설날이 명절이지만은 거기는 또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큰 명절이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때는 기본적으로 일주일 또는 2주일 동안 휴가를 가는데 그 전까지 업무를 다
음,
해야 되죠.
끝내놔야지만이 이게 좀 원활히 내년에 할 수 있는
음,
음,
네, 그런 식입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그 전에 굉장히 바빴고요.
오.
그래서
오.
음, 음,
그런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또 명절이 끝나고 나면은 그 이후에도 또 업무들이 이상하게 굉장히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어.
네, 그래서 굉장히 바쁘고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음,
오히려 휴일이 긴 게 스트레스인 거군요.
예, 휴일은 좋은데 그 전후가
네.
음.
아이고, 그렇군요.
스트레스죠. 네.
근데 제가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책임님이에요.
아, 왜?
음,
왜냐면 이제 결혼을 하시면 이제 가셔야 되잖아요. 명절에.
음,
그런 것도 사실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이제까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laughs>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을 것
아, 그래요? <laughs> 그 정도는 뭐.
아주 긍정적이시네요.
같다.
음,
네.
그거를 아직 안 겪어보셔서 <laughs> 얘기를 하신 것
아, 그래요?
아, 그런 건가요?
같습니다. 아, 그런 아니, 그건 아닙니다.
혹시 와이프분이 그걸 많이. 아, 예, 예.
아, 음.
잘못 얘기했네요.
아, 근데 되게 잘하시는 것처럼 얘기하셔서 <laughs> 저는 깜짝 놀랐네요.
저는 이제 외갓집에서 제가 장녀예요.
음,
아, 네.
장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모이면 당연히 이제 얘가 가야 <laughs>
음,
아, 그렇죠.
다른 애들이 이제 갈 수 있다라는 약간
순서대로 가시는구나.
음,
분위기가 좀 있기 때문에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성향에
음,
아,
따라서 이제 그냥 요즘 잘 만나고 있지? 그냥 이렇게 가볍게
음,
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음,
네.
아니면 정말 걱정하는 듯이 안 하니?
음,
왜 안 하니 도대체?
아이고.
이렇게
음,
<laughs> 차라리 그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네.
그렇죠.
편할 때도 있어요.
네.
네.
차라리 근데 이제 저도 단계별로 대답이 달라져요.
음,
아, 그래요?
네. 이제 깊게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네.
저도 모르게 상대방의 안부를 되물어보죠.
음,
아, 되묻기.
네.
면접에서 절대 하지 말라는 그 되묻기.
네.
그러니까요.
삼촌, 걔는 공부 잘하죠?
음.
이렇게 <laughs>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어, 아픈 곳을 서로 건드리시는군요.
네.
어, 그렇군요.
네, 이거 얘기했더니 팀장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데
어,
<laughs> 네.
그렇게 말씀하시기가.
그래서 다음부터는 절대 효책은 건드리지 않겠다.
음,
아, 네. 사실 뭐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예, 잔소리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이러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거짓말을 그렇게 많이 한다고 그래요.
네. 음,
명절에 내려가서
음,
음,
무려 3명 중에 1명이 거짓말을 해본 경험이
그렇죠.
어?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저는 거짓말은 잘 안 해요. 왜냐면 애초에 말 자체를 안 합니다. <laughs>
어,
음,
내려가서 숨어 있어요. 항상 숨어서 TV만 보다가 옆방으로 숨었다가 이렇게 하는데 세 분은 뭐 혹시 거짓말 해보신 경험 있으세요?
음.
저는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저도 약간 어린 사촌 동생들이나 아니면 뭐 조카들이랑 놀려고 많이 하는데,
음,
네.
이제 보통 가족끼리 모이게 되면 자식 자랑을 하시게 되잖아요, <laughs> 서로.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보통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그렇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그때부터가 이제 약간 배틀 같은 느낌으로 <laughs> 얘는 지금 누구 만나고 있어.
네.
음,
얘는 누구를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의 이제 멘트들이 오는데,
음,
그런 게 배틀이 돼요? 누구를 만나는지가?
아니, 근데 항상 나오는 상대방의 프로필은 거의 1% 이상의, 상위 1%에 해당하는 프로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남자들이 잘난 사람이 많은 건가?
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간혹 있었죠.
아니, 근데 상위 1%에 속하는 남자들은 어떤 스펙을 갖고 있나요?
저도 사실
네.
만나본 적이 없어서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나보셨던 분들은?
지금 만나시는 분이 상위 1%죠.
그렇죠.
다시 하셔야 될
그렇죠.
지금, 그렇죠.
것 같아.
네.
네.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재밌네요.
음.
실수가 나오니까.
<laughs>
네. 두 분은 혹시 거짓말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상대적인 거짓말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저희 집안의 그 처가든 저희 집안이든 대부분 공무원이셔서
네.
어,
음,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라 그러면 좀 그렇네요. 다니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거 신기하네요.
어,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질문 자체가 좀 낯설기도 하는데
네.
음.
월급은 잘 나오냐는 질문은 많이 그게 이제 질문이긴 한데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기도 하는데 그다음에 거기 가면 주식을 샀어?
아.
아니면 받았어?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저는 크게 관심은 없어서 회사 뭐 별로 관심 없다, 아니면 좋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제가 다녔던 회사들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아. 아, 주가가요?
음,
예. 그래서 일부러 안 가르쳐 준 것처럼 예.
어. 어.
실장님이 열심히 일하셔서 오른 거 아닌가요?
아, 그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
네.
<laughs>
가는 곳마다
아, 그래요?
음,
마이다스 손이라고 이제 네, 손처럼 네,
아, 네. 아, 그래서 손성길 실장님.
아, 그래서 손실장.
예, 그거 말씀드려
예.
아,
되는 데마다 족족 오르더라고요.
어.
음,
이번에 제가 다니는 곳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아, 예.
여기 시청률은 좀 어떻게 될까요? 저희 방송 시청률은.
시청률은 제가 이제 좀 손 좀 대면 <laughs>
아, 네. 스폰을 예, 빨리 좀 대주셨으면.
네.
지금까지 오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계속해서 더 잘 나갈 텐데.
그렇습니다.
<laughs> 부장님은요?
저, 예, 근데 저도 거짓말 굉장히 많이 하고요.
음,
뭐 어떤
어,
인간인데, 예, 인간이고.
거짓말 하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든 좀 약간 있어 보이고 싶어 해요.
음.
음,
예, 사람이란 게. 그래서 네, 어떻게든
보통 심리가 다 그렇죠.
음,
좀 나는 좀 여유로운 사람이고
음,
음,
난 사실은 좀 이렇게 시간도 많고 생각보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궁금해요. 어떻게 있어 보이는 <laughs> 척을 하시는지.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이런 게 있어요. 보통 이제 가면은 명절 때나 특히 가면은 아,
음,
음,
네.
요새 많이 바쁘지 이러면은 아, 바쁘긴요.
네.
뭐 다 지금 제가 알아서 다 잘 되고 있고요. 모든 게 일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항상 저는 언제나 좀 여유롭고 네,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언제나 누가 말하면 제가 뭐 충분히 다 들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저 사람은 좀 뭔가 항상 좀 뭐 좋아 보이고 저 사람처럼 뭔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뭔가 이런 여유를 좀 보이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부모님 어른들이 보시기에 이제 기준이 되고
아, 네.
음,
참 잘 키웠다 이런 말을 부모님도 듣는 게 좋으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뭐 이걸 방송에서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여지껏 쌓아온 거짓말이 들통나기 때문에
음,
아, 네.
현실은 예, 굉장히 바쁘고요.
속은 막 타 들어가는데 막, 예.
네, 속은 타들어 시커멓게 썼고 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아,
네.
음,
그렇군요.
네.
다들 거짓말을 이렇게 다들 잘하시네요. 네. 근데 명절에 혹시 뭐 출근도 해본 경험들이 있으세요?
아, 저는 원래는 명절에 출근 안 하는데 어쩔 수 없이 그 채용을 진행하다 보니까 특히나 추석 때 같은 경우에는 그 몇 년 전에는 그 신입 공채가 이제 걸려 있었을 때였어요.
네. 네. 어.
음,
네.
서류 전형이 끝나고 그 추석 다음에는 바로 면접을 진행해야 되는
그쵸. 그 시기가 보통 좀
음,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뭐 누가 시키지도 않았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이 근데 추석인 줄 알면서도 딱 보이는 거예요. 아, 이때 일정을 잡으면은 추석 때 출근할 수밖에 없겠구나.
음,
그러니까 알면서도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일정을 그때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추석 때 그때 추석 연휴가 5일이었는데요.
음.
그 중에 다행히 3일은 쉬었고 이틀
네.
음,
동안 그 출근을 해가지고 네, 좀 계속 좀 늦게까지 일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고.
음,
좀 서럽지 않으셨어요?
많이 서럽고 무엇보다 미안했던 게 저는 그때 좀 리딩을 하는 입장이었고 또 무슨 재입니까? 저희 멤버들 같이 또 다
음,
음.
같이 나와가지고 예, 이틀 동안 좀 꼬박 거의 밤새다시피 하면서 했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책임님도 그런 적 있으세요, 혹시?
제가 이걸 얘기를 하기가 좀 민감한 사안이라서
또 무슨 일이시길래요?
<laughs>
<laughs>
<laughs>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고객사가 있다 보니까 보통 장기간으로 쉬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음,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채용 포지션들을 많이 의뢰를 주시는데 항상 시간이 연휴 시작하기 전날 5시에 주세요.
네.
음,
<laughs> 메일이 띡 와요.
어.
그러면 저 이제 그분의 주소를 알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메일을 열어보지 않게 돼요.
아, 그렇죠.
<laughs> 한
그런 경험 있죠.
음,
50초 정도, 아, 왜 보내셨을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열어보는데 역시나 제가 예상한 바대로.
네.
음,
채용 의뢰를 하셨구나.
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감 기한이 또 신기하게 연휴 딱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날 오후 한 3시까지예요. <laughs> 예.
아예 한국인이 아니세요?
아,
그분은?
음,
그래서 나 가끔 외국에 있나? 예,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음,
네.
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잖아요. 제 일이니까.
어, 진짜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절대 출근은 하고 싶어 하진 않아서
아, 맞아요. 음,
음,
집에 가져가서 노트북으로 <laughs>
음,
음.
그냥 이렇게 쉬엄쉬엄 할 때가 있죠.
음,
네.
아이고, 참 명절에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한둘이 아니네요, 진짜로.
<laughs> 네.
네. 이렇게 직장을 가져도 직장인이 돼도 참 명절이 뭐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명절 되면 그 취준생들이 조금 부러워하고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상여금 많이 들어온다고
음.
음,
들었는데 많이 좀 받으셨어요?
<laughs>
왜 그렇게 웃으시죠?
<laughs> 어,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추석하고 설하고 추석 상여금을 따로 이제 연봉에 떼서 연봉 그 협상 사인할 때 미리 떼서 받는 거기 때문에 얼마를 받을지를 아는 곳이 있었고요.
네. 네.
그게 아니고 그냥 그때 시즌에 맞춰서
네.
음,
저기 사장님이 챙겨서 주시는 경우가 있었고, 좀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원래 연봉에 반영되어 있는 거는 제가 어차피 받을 금액이기 때문에 큰 기대감은 없었고요.
음,
그게 대략 한 10년 전 얘기긴 하지만
어,
음,
네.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선 그렇게 됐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제가 듣기에는 요즘 엄청 많이 받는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음,
음, 아니요. 생각보다 이제 성과급이면 그런 비슷한 그
네.
시즌에 나오는,
시즌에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인센티브라고 해서 이제 그 전년도에 매출 달성한 분에 대한
그렇습니다. 음,
네.
본인의 몫으로 가져가는 부분이 있고, 그거 말고 이제 명절 상여금 같은 경우는 보통은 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이유가 뭐죠?
우리나라가 설을 조금 더 크게 생각하잖아요. 한 해의 시작이라는 의미 때문에
아,
음,
그런 건지 이게 각각의 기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똑같은 케이스도 있고 이제 보통 더 많다고 하면 설 쪽이 더 많은 경우가 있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
보통 어른들이 떡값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렇죠. 예.
100만 원짜리 떡을 사들고 가야 되는 거죠.
아, 진짜 그런 상여금으로 떡 많이 사가셨나요?
음,
떡을 사가야 되는 거죠. 원래 첫
어,
음,
월급 받으면
예.
내복 아닌가요?
빨간색 내복 요즘도 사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용도로
네.
저는 모르겠습니다.
전혀
저도 처음 금시초문이네요, 지금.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분만 공감하시는.
아니, 저도 동감 못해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의미가 그런 게 아닐까.
네, 그렇죠.
떡값으로 고향 갈 때 부모님 이렇게 선물 사들고 가라라는 의미지 그게 어떤 다른 무슨 인센티브나 그런 개념은
음,
예, 맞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예.
어, 네.
사실 직장인이 되면 돈을 더 많이 받아서 여유가 더 많아질 거다라는 생각이 생각보다 적어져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옛날 기억을 못 하거든요.
네, 그쵸.
<laughs> 네.
절박하던 시절 때를 잘 기억 못하고, 그리고 자꾸 통장에서 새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간혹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취업을 하게 되면 이제 뭐 아직 취업을 못한 조카들이라, 아, 사촌 동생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어른들한테도 제가 이제 아, 이렇게 커서 돈을 벌게 됐습니다 하는 의미로 또 용돈도 드리게
네. 네.
음,
되잖아요.
네.
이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는 좀 드렸었어요, 용돈을.
음,
네, 설에 좀 그렇게 조금이라도 드렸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음, 오. 아, 예.
네. <laughs>
이상하게 명절 때는 더 어떤 그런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모님께 설날에는 이제는 부모님께 용돈을 드려야 되고
음,
음,
그 세뱃돈도 드려야 되는 입장이고요.
음,
음,
뭐 조카들이나 좀 나보다 어린 친구들 있으면 또 당연히 용돈도 드려야 되고, 하다못해 가족이 모여서 뭐 식사라도 한번 외식을 하면은 그때도 또 아무래도 직장 다니는 사람이 이제
음. 결제를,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그 계산을 해야 되는
음,
음,
상황이고 이상하게도 명절 때가 되면은 돈이, 그러니까 상여금을 받는다 하더라도
음,
네.
이상하게 더 마이너스로 더 많이 나가는 것
음,
음,
같아요.
음,
네, 물론 뭐 즐겁게 나가는 것이긴 하지만
그쵸.
네.
지나고 나면 어쨌든 통장은 좀 비어 있고
음,
결론적으로는 뭐 상여금도 제가 취준생분들이 부러워한다라고 했지만 그것도 또 스트레스네요,
그게 네,
네,
결국.
음.
네.
저는 좀 입장이 다른 게
아, 예.
네, 예상이 갑니다.
설하고 어떻게 설하고 추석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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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한테 은혜 감사하면서 취지에 맞게 좀 드릴 수 있다는 게 되게 그 지금 기회를 가지고 있다는 게 되게 좋고
아, 예.
아, 그건 당연하죠.
되게 감사한
예.
음.
마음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거를 제 아들 두 명이 보라고 그 앞에서 저는 항상 드리고
네.
<laughs> 산교육.
그렇습니다.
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것
<laughs>
봉투에 넣습니다.
같습니다. 예.
아빠가 어떻게 말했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음.
아, 복습도 하시나요?
음,
아, 그럼요.
어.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애들도 다 지켜보고 있죠.
음,
아,
봉투에는 돈이 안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예.
다만 교육을 위해서 딱 이게
교육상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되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혹시 그 아들들 그 세뱃돈 가져가고 그러시진 않으시죠?
저는 그러지 않고요.
네.
저희 와이프께서 이제 좀 이렇게 맡아주시는 부분이 일부는 있는 것 같은데 애들이 적어 놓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엄마한테 맡겨.
애들이 다
음.
음,
기억하고 있고 특히 둘째 같은 경우에는 칼같이
아,
음,
기억을 해서 내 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장부 정리를 하고 있군요. 음.
음.
누구를 닮아서 그렇게 내 돈에 확실하게 알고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laughs> 저를 닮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아, 예, 역시 피는 못 속이네요, 참.
그렇군요.
예.
근데 상여금 얘기를 했는데 사실 명절에 선물도 많이 받잖아요.
음.
네.
근데 뭐 부장님께서 되게 독특한 선물을 받으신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음.
네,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사실 물어볼 기회는 없었었는데요.
네.
음.
제가 이전에 그 직장 다닐 때 거기서 명절에 그 된장이 나왔습니다.
어.
된장과 청국장이 나왔어요.
된장이요?
아, 이거 특이한 선물인 건가요?
네,
전 잘 모르겠는데.
네, 정말 특이한데요?
예, 지금 물론 이제 뭐 명절이니까 같이 뭐 어떤 토속적인 우리나라 음식이니까
예.
음,
좋은데 또 그 회사에서 또 그런 된장을 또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음,
그거를 이제 직원들한테 당연히 이제 설날 또는 추석 선물로 이렇게 지급을 하는 거죠.
음,
근데 또 몇 년 뒤에는 이제 청국장도 같이 끼어서 이제 나오더라고요.
음,
진짜요?
네, 근데 재밌는 게 이것도 좀 호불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뭐 된장 맛있다, 뭐 부모님도 좋아하신다
음,
어,
음,
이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왜 이런 걸 주는지 모르겠다 이러기도 하고요.
네.
음.
근데 재밌었던 게 요새는 뭐 설날 선물이다, 뭐 추석 선물이다 그러면 보통 택배가 잘 발달돼
네.
그쵸.
있으니까 다 집으로 바로 배달이 되는데 항상 회사에서 좀 무겁습니다.
아, 어,
된장과 청국장이.
그렇죠. 무겁죠.
어, 예.
이거를 직접 개인에게 이렇게 <laughs> 다 가져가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네, 특히나 또 여성분들은 또 좀 약하신 여성분들은
어, 지하철 탈 때,
어,
이거를 또 갖고서 무거운데 낑낑거리며 집에 갖고 가시기가 좀 힘드신 분들도
어,
음.
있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뭐 그냥 뭐 서로 그냥 너 가져라 뭐 이런 분들도 있었고, <laughs>
아, 진짜요?
음,
네.
아, 안 가져, 안 가져, 이런 분들.
네, 그런 분들도 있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좋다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어.
음,
음,
좀 상대적으로는 좀 이거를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일반적으로는 뭘 받아요? 뭐 제가 생각하는 그 참치캔 뭐 이런 것들 많이 받나요?
뭐 그럴 때도 있고.
예, 회사마다 틀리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모 회사에 있었던 때는 그 전자회사다 보니까 자사 제품을
네. 오,
어,
예, 거기서 이제 초이스를 선택을 할 수가
오,
그렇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진공청소기도 있고, 네, 뭐 어떤 그 당시 뭐 MP3라고 해야 되나
오,
음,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음,
네, 뭐 이어폰도 있었고 어쨌든 그 꽤 어느 정도 가격 나가는 한 몇십만 원 상당의, 근데 직원가로 좀 최대한 싸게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아, 근데 뭐 직원가가 싸지만은 다 무료죠.
음,
선택만 하면 할 수 있고, 또는 내가 추가금을 내면은 뭐 좀 더 좋은 어떤 TV를 가질 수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예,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좋아했었고요.
음, 음,
어.
네.
어. 실장님은 어떠세요?
저는 화장품 회사 다닐 때, 지금은 그만뒀기 때문에 좀 더 아쉬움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그때는
음,
네.
왜 주냐 이런 생각이 많았었는데,
아, 그래요?
음,
그때는 남성 선물 세트, 그 스킨 로션이 다 있는
음,
어,
세트를 줬었고, 여성 세트도 같이 줍니다.
와, 너무 좋다. 와,
어,
두 개도 주고, 그 다음에 생활용품 세트. 그래서 한 번에 다 못 들고 갑니다.
어, 어,
음,
어,
그래서 그 케이스는 다 버리고 본품만 챙겨서 가방에 뭐 한 3일씩 나눠서 이제 들고 가기도 했고, 말씀하신 대로 특가 사이트가 열리는데 보통 한 80에서 90%
음, 음, 음,
음,
할인된 걸로 해서 저도 한 10개 주문해서 지인들 나눠드리고
음,
음.
음,
친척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고 그렇게 했었고, 근데 그런 게 지금 지나고 보니까 없다 보니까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거보다는 회사에서 주시는 것보다는 그 팀장님들이
음,
네.
좀 자기 좀 사비를 들여서
오,
아, 맞습니다.
좀
그런 경우도 있군요.
네, 네, 네.
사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애를 낳자마자 기저귀를 명절 때 선물을
음,
오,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되게 실용적이고 딱 맞춤형 선물이다 보니까
어,
어,
아, 이런 게 리더십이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음, 음.
어우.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뿌듯한 보람이죠.
아니, 근데 이제 실장님이시니까 이제 후배들 그 기저귀 받으신 것처럼 챙겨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laughs> 아, 저도 질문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예.
아, 네.
예.
아,
아, 그런 거는 평소에 일을 가르쳐 줌으로써 고기를 주는 것보다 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예. 그렇죠.
생활할 수 있게 그 노하우나 그런 거 역량을 키울 수 있게 해주는 게 얼마나 큰 자산인데 그때 맞춰서
네.
어,
선물 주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결혼 후 첫 명절, 시댁과 해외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명절에 해외 출장을 가면 안 되냐고 하는 거예요.
어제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저보다 2살 어린 사촌 동생이 공기업에 들어갔다고요.
어,
같은 공간에서 사촌 동생과 있는 시간을 버틸 수 있을까?
입사하고 처음 맞는 명절인데요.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런데 대체 얼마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떠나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명절에 떠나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명절에 해외 출장을 가면 안 되냐고 하는 거예요.